자, x라는 애가 m, 16의 제곱을 따르고요. 여기서 256개를 뽑았대요. 그렇게 하면 이 x바라는 애는 m, 256이 16의 제곱이니까 1의 제곱을 따르게 됩니다. X는 m, 16의 제곱을 따르게 되죠. FK랑 GK가 같대요. 뭐 확률이 같은가 봐. 근데 이 x라는 게 0부터 m 플러스 k제곱, 이거 뭐 확률 구하면 g 마이너스 m 나누기 16부터 k제곱 분의 16 이거랑 얘를 따는 거죠. 그래서 확률 x바에도 표준화 해주면 16분의 15m 빼기 m 나누기 1이라서 마이너스 16분의 1m 똑같죠? 여기에서 빼기 m하고 나누기 해주면 16분의 3k. 얘랑 얘가 어때요? 같은 거잖아요. 왜냐면 지금 왼쪽이 똑같으니까 오른쪽도 똑같아야 되거든. 그래서 k제곱이랑 3k가 같은 거예요. K는 그냥 3. 이게 끝인 것 같은데?